지금 교동 쪽으로 가고 있어요.
교동을 가고 있습니다. 교동은 강화도에서 다리가 연결되어 있는 섬이고요.
교동 육백 평에 평당 사십오만 원.
대룡시장으로 유명하고 또한 교동미, 즉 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. 교동 중에서도 서쪽 끝 바다와 인접한 마을인 동산리로 갑니다.
아, 숫자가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교동 땅도 뭐 오십만 원 이상씩 다 웬만한 것들은 다 달라고 그래서
높은 곳에 위치한 남향토지, 지목은 임야고요. 이 땅은 따뜻하고 바다가 예쁘게 조망됩니다.
저희가 그나마 그래도 저렴하다고 생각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.
좀 넓게 그리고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을 즐기실 분들 자세히 봐주세요.
교동은 강화읍 서북쪽에 있는, 지금은 다리가 연결됐지만 글쎄 다리 연결된 지 한 십 년 됐을 겁니다. 그 이전에는 배를 타고 갔었던 그곳입니다. 교동 하면
이따가는 파스타 먹으러 갈까?
어디로?
여기 교동에 무슨 파스타집이 생겼다고 그러던데?
파스타.
응, 교동 맛집.
응.
<laughs> 일도 안 하고 먹을 생각만 해.
지난번에 김치찌개 어디인지는 말씀을 안 드리는데 김치찌개는 너무 맛, 맛있더라고. 교동은 그 대룡시장 안에 그 옛날에 먹었던 파전 전집, 거기는 좋은 것 같은데 맛집을 잘 찾아지지가 않습니다. 동산리 하면은 가, 어, 교동의 좌측에 있는 좌측 끝 정도 될까요? 그 정도 됩니다. 좌측 끝. 교동 어서 오시교. 촌스럽긴. 그죠? 야, 보면 좋긴 좋아. 어? 사람이 안 사는 줄 알았더니 이 집 이 땅이라고?
어. 땅은 네모나. <laughs>
봐봐.
응.
직사각형. 자, 땅 모양 아주 좋네. 어, 인삼.
어.
인삼뿌리?
어, 인삼 캤나봐, 오늘.
어, 여기는 보니까 저 서쪽으로 바다가 조망이 되는
오. 어.
곳이네요.
여기 전원주택 이런 거 찾는 것도 괜찮고 펜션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다. 자리가.
음, 자, 여기 위에
여기가 앞, 앞에가 다 저기 농림지역인데 뻥 뚫렸어.
음, 그 나무를 얄얄한 거 갖다 심어놨네.
응?
대봉이네, 대봉.
아, 여기
<clears throat> 경계가 어디까지입니까?
약간 저 집에서 앞쪽까지인데?
예?
저 집에, 집보다는 약간 앞쪽까지인데?
음, 그럼 여기도 포함된다는 뜻? 여기를 일단은
어, 이것도 전지하고 왔다 갔다 하시긴 하셨나 보네, 주인이.
음, 토목공사를 이렇게 해놓고,
이게 칸칸이 있으니까 뭐 펜션 지면은 한쪽은 뭐 놀이장, 주차장 이런 식으로 꾸며도 되겠다.
음, 그럼 공사를 예전에는 살짝 좀 하다가 마른 그런 느낌이야.
어, 나무 같은 것도 심어놓고 했네.
비료도 아주 성의껏 어, 이런 걸 줘야 돼.
어.
성의가 가상하네. 밤나무가 있네. 어디에? 밤나무가 있나 봐. 아, 여기 밤나무.
저기 밤나무 아닐까? 저 위에?
이게 밤나무지 뭐. 아, 배고프네. <clears throat> 배가 고프고, 자, 물을 또 땡겨서 썼던 흔적도 있고. 그렇지. 여기다 나무 심으려면 어, 위치는 아주 좋네.
어, 나무 같은 거 심어, 심고, 심어도 되고.
저 옆에도 포함이잖아?
그치? 여기까지.
네, 저 옆에도 포함이고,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위에 있는 여기도 어, 다 포함이에요.
어, 땅까지. 어, 위에까지. 저 뭐 물이야? 저걸 어떻게 해놓으신 거야?
그치. 물을 담아서 이제 저기 나무에 주는 거지.
오.
자, 여기 위쪽으로 한번 더 올라가 볼까? 향이 따뜻한 남향이네.
아유, 좋아. 아주 앞에도 뻥 뚫리고.
아, 요게 요거를 자르려다가 자르려다가 말았네.
음.
요거는
그러네. <laughs> 저거 전문가가 해야 되는데 전문가가 아니면서 하시려고 그랬나 보다.
초보자가 그냥 도끼를 어마어마하게 찍었는데 넘어가질 않았어.
아우, 무서워.
저런 거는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도끼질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군대에서 도끼 전문, 곡괭이 전문. 아, 이게 이렇게 해서
아이고.
그래서 상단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
한 전원주택지라든지 아니면은 펜션지 요런 거로다가 하려고 그러면 바다 보이는 거 요런 것들은 한 백에서 백오십 정도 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지. 근데 여기는 참 그거에 비하면 사둘만 하겠네. 육백 평에 사십오만 원. 이억 칠천밖에 안 해.
이억 칠천은 작어.
<laughs> 이억 칠천.
돈이 작어.
강화에서 할래봐. 강화에서 이, 그 가격에 못 사. 한 육, 칠억에다가 땅 사고 펜션 짓고 해봐. 십오억은 기본으로 들어가. 여기 봐봐. 바다도 보이고.
아, 여기는 좀 바다가 좀 잘 보이는 편이네.
아, 음, 바다도 잘 보이고 남향이라 너무 좋다.
음, 따뜻하네. 뭐 텃밭으로도 쓰고, 예?
음.
개간해 가지고 텃밭 일부 쓰고, 여기는 집을 져야 돼.
어, 여기다 집 지면 뭐 아주 근사하네.
음, 근사하겠는데.
어, 이 개발해도 되겠다.
예, 나무를 이렇게 듬성듬성 심느라고 물을 땡겨 왔어요. 전문가의 포스는 느껴지지는 않은데 이런 거 해서 물을 땡겨서
어, 여기가 이렇게
주는 거야.
이거를
여기서 보더라도 분위기가 상당히 좋네.
물 가득 들었네. 어,
저 서쪽이 어디, 어디지?
저기잖아, 해주. 이 위쪽으로다가 하면은,
쭉 뭐 그 정도 되겠네 진짜.
응, 해주.
응.
왜냐면 난정리하고 이 동산리 이쪽이 해주하고 가까워가지고 저쪽 난정 저수지 있는데 산업단지 만든다고 이런 말이 있었어.
응. 응.
아주 구체적으로 되, 되지는 않았는데, 아, 송영길이 <laughs> 앞으로도 이게 해주 그 공항하고 아주 가깝다는 거야.
송영길이, 송영길이가 얘기했지. 응.
물류 차원에서는 아주 좋은 지역이라고 하더라고.
음, 먼 옛날이지, 먼 훗날이지.
먼 훗날. <laughs> 맞아.
자, 여기서 아래를 쳐다보는 모습. 소나무를 무지 갖다 심은 건지 아니면은 자생하는 건지.
아니야, 정리하신 것 같아. 여기 이거 봐봐.
음, 사방팔방에 조선 소나무가 있어서 계속 전지해 가고 있어요.
응. 이게
자, 여기가 아마 한 십여 미터가 높아요, 저쪽 대지보다. 저 아저씨, 예, 마을의 뒷산이고 약간 좀 변두리에 있는 뒷산 그런 셈이죠.
좀 마을도 있고 아주 좋네, 풍경이. 응. 응. 좀 약간 동떨어져서 독립적으로다가도 쓰기에도 괜찮고 마을 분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사실 분도 괜찮고.
예. 음. 음.
자,
왜냐면 이런 작은 산, 작은 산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꽤나 많더라고.
그렇지. 이거로는 뭐 밭으로 해도 되고, 여기는 이미 밭으로 쓰고 있는데 밭으로 해도 되고, 그 다음에
여기 뭐 비닐까지 씌워 놓으셨어.
뭐 나무를 심어도 되고, 뭐 등등 다 가능한. 근데 여기가 이제 보존관리지역, 보존관리지역인데 펜션 해도 됩니다.
어, 그치. 카페는 안 되고요.
네, 카페는 안 됩니다.
<laughs>
펜션 같은 거는, 펜션이라는 거는 어, 민박이에요. 민박. 민박입니다. 민박으로 다 시골에서는 그렇게 민박으로 하고 있어요. 펜션을. 세금 안 내려고. 세금을 거의,
적게 내려고겠지.
거의 안 내죠. 아, 가기 아쉽다.
이억 칠천. <laughs> 우리 둘이 여기 와서 놀까? <laughs>
돈 없어서 땅 못 사.
<laughs> 맞아.
자, 여기 두 번째 단. 여기도 아주, 그러니까 이런 데는 여기는 축대를 쌓고 조금 뭐 밭으로 만들어 가지고 텃밭 같은 거 하고, 저 위에다가 집을 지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근사하네. 여기는 또 이 뭐야?
음.
응?
조릿대 같아.
조릿대지? 응.
어, 조릿대. 만약에 한옥 같은 거 지어놔도 아주 멋지게 될 그런 분위기야, 분위기는.
그렇지. 저런 건 생명력이 너무 강해서 아주 그냥 한 번만 심어 놓으면은 물만 잘 주면은 엄청나게 퍼져요.
응. 물, 물 안 줘도 돼.
물 안 줘도 비만 오면은 두 개에서 네 개 되고 네 개에서 여덟 개 됩니다. 금방금방. 오늘 토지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